자, <clears throat> 볼게요. 음. 이천칠 학년도 정수 엑스와이지에 관한 합동식, 요거의 해집합은 요거임을 보이시오. 요 집합임을 보이시오. 이렇게 했어요. 음. 요거를 만족하는 어, 모든 엑스, 와이, Z 모아놓은 것이 결국 이 집합과 같다. 그럼 이제 요 해집합을 우리가 S라고 할게요. 얘를, 얘를 우리가 집합 T라고 하고 해집합을 우리가 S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S가 뭐냐면은 X, Y, Z들 모아놓은 건데 어떤 애들이냐면은 저 합동식을 만족하는 애들 모두 사. 이거라 하고 S하고 이제 T가 같다, 요거를 보이자 이거지. 요거임을 보이자. 맞죠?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이거죠. 어. 자, 그래서 이제 요게 두 개 집합적으로 같다라는 것을 보이고 싶어요. 어, 요쪽부터 보일게요. 어, 만약에 X, Y, Z가 T에 들어간다. T의 원소다라는 얘기는 저 조건 제시법, 요 뒤에 있는 요 조건을 만족한다라는 얘기예요. 즉, X, Y, Z가 다 법 이에 대해서 영과 합동이다 라는 얘기죠. 한마디로 X, Y, Z는 무슨 수다? 아, 짝수다 이 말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그죠? 그러면 짝수의 제곱은 몇의 배수까지 될 수 있을까요? 어, 사의 배수는 되겠죠. 법을 사로 올릴 수가 있어요. 제곱을 하면. 맞죠? 사의 배수니까. 그러면은 어, 요게 이제 요 원소가 S에 들어가려면은 요거를 만족을 해야 되는데 만족해야 하네요. 어, 하죠. 얘 더한 거는 법 사에 대해서 영과 합동이 되는 거니까. 맞죠? 어, Z제곱도 어차피 영과 합동이고, 따라서 X, Y, Z는 어디의 원소다? S의 원소다. 자, 그러면 그러면은 이제 S의 원소면은 T의 원소다. 요거를 지금 보여 보이려고 해요. 맞죠? 어. 이게 지금 어, S의 원소면 일단은 뭐 이걸 역방향으로 뭐 그대로 끌고 갈 수는 없죠. 그죠? 이게 S의 원소면은 뭐 이거를 만족한다라는 건데, 그죠? 이거에서 갑자기 얘네들이 뭐 다 짝수다. 뭐 그죠? 바로 이렇게 지금 끌어가기가. 음. 그래서 이거를 바로 그냥 화살표를 이렇게 하기에는 역도 돼요. 이렇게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따로 보여주려고 해요. 그러면은 요거를 보이려고 하는 거니까 X, Y, Z가 S의 원소라고 합시다. 그러면 S의 원소란 얘기는 X제곱, Y제곱이 삼 지제곱, 법 사에 대해서, 그죠? 합동이 되겠어요. 어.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제곱에 대해서 법 사에 대해 좀 알고 있거든요. X제곱 그리고 Y제곱한 거, 얘네들 다 제곱한 것들은 어, 법 사에 대해서 뭐와 합동일까요? 응. 영 또는 어, 일과 합동이죠. 그죠? 제곱수는 어, 사 케이 꼴 아니면 사 케이 플러스 일 꼴이다라는 거, 어, 그죠? 알고 있죠? 우리 했었고. 그러면은 이게 될까요? 요게? 이게 요걸 보고 무슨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Z제곱이 요게 지금 일과 합동이 될 수 있을까? 일과 합동이면 요게 삼과 합동인데 얘네들은 기껏해야 영하고 일 합동이니까, 그죠? Z제곱 묶고 해봤자 삼하고 합동이 될 수가 없죠. 만약 Z제곱이 일과 합동이다. 법 사에 대해서 요거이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요 주-, 위의 식에 의해서 삼과 합동이 된다라는 얘기인데, 얘 X제곱하고 Y제곱은 어, 요거, 요거니까 영 또는 일이니까 얘는 기껏해야 영 또는 일 또는 이 요거랑 합동이니까 어, 모순이 발생한다 이거죠. 그죠? 이 말은 즉슨 따라서 Z제곱은 영과 합동이 되겠어요. 맞죠? 어, 요거니까 요 위에 식에 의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삼 지제곱, 즉 역시 영과 합동이 되겠어요. 맞죠? 그러면은 X제곱하고 Y제곱이 영 또는 일이니까 얘네들이 합쳐서 영과 합동이 되려면은 X제곱하고 다 어, Y제곱이 다 영과 합동이 돼야겠죠. 그죠? 법 사에 대해서. 맞죠? 그럼 결국에는 Z제곱도 영과 합동, X제곱, Y제곱 다 법 사에 대해서 영과 합동이다라는 얘기예요. 맞죠? 이 말은 즉슨 X, Y, Z 다 법 몇에 대해서? 어, 이에 대해서 딱, 딱, 짝수란 얘기죠. X, 어떤 제곱이 사의 배수란 얘기는 X는 어, 이의 배수란 얘기죠. 그죠? 이렇게 되겠어요. 이 말은 즉슨 X, Y, Z가 T의 원소다.